육 번부터 십 번 풀이 한번 시작해볼게. 먼저 육 번 같이 보자. 육 번은 다음 그림에서 에이비가 원 오의 지름일 때 디오씨의 크기를 구해보라고 하고 있어. 지금 보면 디오씨는 지금 요 각도다, 그치? 이 각도니까 우리가 일단 처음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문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이 각도가 중심각이라는 걸 알 수 있다, 그치? 이걸 먼저 체크해줘야 돼. 근데 이 중심각은 우리가 어떤 성질을 항상 활용해 줄 수 있냐면 항상 중심각은 원주각의 두 배다. 그걸 활용해 줄 수 있게 돼. 원주각을 곱하기 이 해주면 중심각이 되지. 그래서 항상 중심각을 활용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중심각을 그릴 때 그 중심각을 원주각, 중심각이랑 원주각 관계를 이용할 때 이런 식으로 뭐 그려도 당연히 여기가 이분의 일 엑스가 되는 건 맞지만 이런 그림은 우리가 이렇게 그려봤자 뭔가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많이 없어. 그래서 항상 이렇게 그림을 그릴 때는 우리가 이제 여기 D랑 B를 잇는다든지 이미 문제에서 주어진 선분 두 개를 활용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에이비랑 에이디를 활용하면 우리가 D랑 B만 이어줘도 원주각을 만들 수 있지. 예를 들어 이 디비를 이으면 장점이 뭐냐면 어, 여기에서 지금 원래 이 원주, 원주각 말고 지금 이 중심각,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중심각이 지금 디씨에 대한 지금 중심각인데 이 디씨에 대한 원주각이 하나 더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여기 디비씨 요렇게. 그럼 요 부분이 지금 같은 호를 공유하면서 심지어 지금 원주각이니까 이분의 일 엑스 우리가 요렇게 써줄 수 있겠지. 그래서 지금 요 중심각 하나 우리가 구해놓을 수 있고 또 하나 더 활용해야 되는 정보가 뭐냐면 항상 문제에서 준 그 조건들을 잘 체크해줘야 돼. 여기 지름이라고 줬지. 지름일 때는 쌤이 뭐 활용하라고 했었었지? 지름은 항상 그 직각삼각형이라는 걸 화-, 활용해줘야 돼. 여기 한번 보자. 지름을 한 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이 우리가 디비를 이어줬더니 지금 지름을 한 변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졌어. 빨간색으로 쌤이 그린 거. 그러면 지금 어디가 직각일 것 같아? 이 빗변을 지금 지름으로 하는 거니까 여기가 이제 직각이 되겠지? 그래서 이 각 D가 직각인 직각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진 거야. 근데 여기가 직각이라는 건 그 반대쪽도 여기도 직각이라는 뜻이겠지. 왜냐면 사, 지금 에이피가 일직선이니까 일직선은 항상 백팔십 도의 각도를 이루고 있어. 그래서 지금 여기도 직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이 중심각 크기인데 중심각을 우리가 X로 놓기로 했잖아. 근데 지금 보니까 삼각형 지금 반대쪽에서 만들어진 요 B, P, D 요 삼각형 있지? 파란색으로 쌤이 친 요 삼각형에서 보면 지금 직각하고 그 다음에 오십칠 도하고 이분의 일 엑스 세 각도를 지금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 나타내 줄 수 있으니까 구십 도 더하기 오십칠 도 더하기 마지막 이분의 일 엑스 요거 세 개 다 더하면 삼각형 비피디의 내각의 합이니까 얘가 이제 총 백팔십 도가 돼야겠지. 그러면 이제 x에 대한 우리가 값을 얻을 수 있겠다. x만 구하면 우리가 답 구할 수 있거든. 한번 구해볼게. 일단 구십 도 양변에서 빼주면 백팔십 도가 구십 도가 되겠네. 그 다음에 오십칠 도도 양변에서 빼주면 얘는 이제 구십 도를 구십 도 마이너스 오십칠 하면 얘 삼 남고 구 빼기 오 해주면 이제 얘도 이제 구에서 팔로 변했다가 거기에서 오 빼주는 거니까 삼십삼, 이렇게 삼십삼 도 남겠네. 그러면 삼십삼 도 이렇게 이제 남고 그, 그게 결국 이제 이분의 일 엑스라는 거잖아. 그러면 x는 얼마겠어? x를 이로 나눠줬을 때 삼십삼이라는 뜻이니까 양변에 여기에다가 곱하기 이를 해주면 육십육 도가 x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이제 중심각 x의 크기는 육십육 도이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해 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항상 문제에서 준 조건을 다 활용하는 게 중요해. 일단 원의 지름을 하나 활용해가지고 우리가 직각 차, 찾아줬었고, 그 다음에 디오씨의 크기는 지금 중심을 지나는 각이니까 중심각인 걸 활용해서 그 선분 비디를 우리가 연장선으로 이어주면, 여기에서 원래 이 그림에서는 비디가 안 이어져 있었거든. 그래서 여기 비디만 이어주면 우리가 여기에서 원주각이 이분의 일 엑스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요 구십 도, 요 삼각형에서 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인 걸 활용해가지고 x가 얼마인지 구해주면 되는 문제였어. 이렇게 풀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칠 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 칠 번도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걸 항상 x라고 놔주면 좋아. 여기에서도 지금 비큐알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비큐알에다가 x라고 한번 표시해볼게. 비큐알은 중심각일까 원주각일까? 지금 보면 비큐알은 일단 호 쌤이 파란색으로 칠해놓은 요 비알을 지나는 원주각이지. 그래서 얘는 지금 중심을 지나는 게 아니라 원 위의 한 점을 지나는 어떤 각이니까 얘는 이제 x가 원주각이다. 그러면 얘가 이제 원주각이니까 원주각은 중심각에다가 몇을 곱해주면 되지? 아까 중심각은 원주각 곱하기 이라고 했지. 그러면 반대로 원주각은 중심각에다가 더 작은 애니까 이분의 일을 곱해줘야겠다. 그치? 그 다음에 또 얘도 이제 중심각을 항상 꼭 세트로 같이 찾아주는 거야. 원주각이 나와 있으면. 원주각 나와 있으니까 여기에서 지금 이 중심각은 여기겠네? 그치? 같은 호를 공유하면서 중심 O를 지나야 되니까 여기가 그러면 몇 x인 거지? 여기가 중심각이니까 이엑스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에서 또 지름이라는 정보 줬다. 그치? 그러면 A랑 B가 지금 여기에서 여기부터 이어진 게 지금 지름이니까 어, 여기에서도 물론 유진이가 그 이렇게 그어가지고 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줘도 되긴 해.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이어도 직각삼각형을 만들어도 만들 수 있는데 음, 이렇게 직각삼각형 그려가지고 푸는 것보단 얘는 그냥 반지름의 성질을 활용해주면 좋겠다. 왜냐면 P, 피오랑 에이오를 지금 이렇게 우리가 길이가 같다는 걸 확인해주면 여기가 육십 도인 거 알 수 있지. 그러면 당연히 여기도 얼마가 되겠어? 삼각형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여야 되니까 백팔십 도에서 육십, 육십 빼주면 육십 남지. 그래서 여기도 육십 도다. 그러면 이엑스가 얼마인 거지? 막꼭지각의 성질 때문에 이엑스가 육십이겠네? 그러면 x는 얼마인 거지? 삼십 도네? 우리가 구해야 되는 원주각이 그러면 삼십 도라는 뜻이네? 그래서 답이 삼십 도. 이렇게 이제 되는 거거든? 얘는 좀 쉬운 편이다, 그치? 그래서 난이도 하라고 적어 놓을게. 얘는 어, 막 엄청 어려운 편은 아닌데 육 번은 그래도 이건 중정도로 해놓자. 막 엄청 어려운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생각해야 될 게 있으니까. 근데 칠 번은 진짜 너무 쉽다, 그치? 그리고 이제 팔 번으로 넘어가 보자. 팔 번 보면 이제 얘는 이렇게 에이비랑 에이디랑 비씨 호의 세 개의 길이가 지금 똑같다고 하고 있는데, 이런 건 항상 얘네들을, 얘네들로 구성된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 이렇게 봐주면 돼. 또는 뭐 오에이비, 삼에이디, 이비씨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도 그거 다 이제 각각의 원주각의 크기를 몇 엑스, 몇 엑스, 몇 엑스 이런 식으로 잡아가지고 푸는 거지. 근데 여기에서 하나만 쌤이 체크해주면, 예를 들어 이에이비가 어, 에이디랑 똑같고 그 다음에 뭐 삼비씨랑 똑같다. 그러면 여기에서 헷갈리면 절대 안 되는 게 이 숫자를 그대로 갖다 적으면 안 돼. 절대. 그러니까 여기 이에이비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이고 그 다음에 일에이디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일이고 삼비씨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삼 이렇게 적으면 절대 안 되는 거야. 왜 그러냐면 이 등식이 의미하는 건 예를 들어 어, 우리가 에이비에다가 삼을 한번 대입해보자. 삼. 삼을 대입하면 총 지금 이거 두 개 곱했을 때 육이 되지. 그러면 육, 이, 일 곱하기 에이디가 육이 돼야 된다는 뜻이거든? 왜냐면 이 두 개가 서로 같은 값을 가져야 된다는 거니까. 그러면 에이디는 값이 얼마가 될까? 일 곱하기 에이디가 육이려면 에이디가 육이어야겠지. 그러면 지금 봐봐. A, 에이비가 삼의 길이를 가질 때 에이디는 오히려 육의 길이를 가지니까 더 긴 거야. 에이디가. 이 대 일이 아니라 일 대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반대로 생각해줘야 돼, 항상. 이 앞에 있는 숫자의 반대 비율을 가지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여기도 한번 생각해볼까? 일 곱하기 육이 지금 삼 곱하기 비씨랑 똑같아야 되니까 그러면 얘도 곱하기 육이 되, 곱했을 때 육이 되려면 비씨는 이제 이가 돼야겠지? 그래서 지금 보면 원래 에이디랑 비씨 앞에 있는 숫자는 일이랑 삼이었었는데 요 에이디랑 비씨의 실제 길이는 일 대 삼이 아니라 육 대 이니까 얘 약분해보면 삼 대 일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항상 이 앞에 있는 곱해져 있는 계수는 반대로 생각해줘야 돼. 비유, 실제 비율을 계산할 때. 아니면 쌤처럼 지금 동시에 이렇게 곱했을 때 그, 어, 다 같은 숫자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가정을 해놓고 이렇게 이제 풀어도 좋아. 삼 대 육 대 이구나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일단 여기에서는 좀 쉽게 문제를 줬으니까 에이비랑, 에이비랑 에이디랑 비씨랑 다 같다 그랬으니까 얘는 간단하게 일 대 일 대 일이라고 생각해주면 돼. 그러면 한번 표시해보자. 에이비에 해당하는 원주각이 지금 여기지. 여기를 쌤이 X는 이미 문제에서 있으니까 Y라고 한번 써볼게. 여기 Y고, 그 다음에 어, 에이디랑 에이디에 해당하는 원주각은 지금 우리가 만들 수가 없네. 그치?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뭐 이렇게 선을 한번 표시해볼까? 이렇게. 그러면 에이디에 해당하는 원주각이 여기로 만들어지니까 여기도 Y겠네? 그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비씨에 해당하는 원주각도 뭐 여기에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겠네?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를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어, 그 여기에서 삼각형 에이씨피에서 C의 외곽을 한번 찾아보자. 그러면 C의 외곽이라는 건 지금 Y에 해당하는 위치지. 왜냐면 C의 내각은 여기니까 얘가 이제 Y거든. 그러면 Y는 우리가 식을 어떻게 표현해 줄 수 있냐면 C 이외의 나머지 각 두 개를 다 합해주면 외곽이 되잖아. 그래서 X 더하기 이십이 Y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식 하나 찾아줄 수 있고, 그리고 또 우리가 활용해 줄 수 있는 게 지금 여기에서 그러면 모든 y를 다 우리가 x 더하기 이십으로 생각해 줄 수 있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에서 y를 지금 x 더하기 이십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x 더하기 이십. 그치? y니까. 여기도 y니까 x 더하기 이십. 그리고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이 지금 두 개 있거든? 여기. 요것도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이지만 요것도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이지. 그러니까 저기 여기 지금 비어있는 요각도 있지. 여기에도 x 더하기 이십이라고 써줄게. 같은 크기의 원주각이니까 여기도 x 더하기 이십이겠지? 그러면 이제 혹시 보이나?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완전히 다 찾아진 게 하나 있다. 이 삼각형 에이비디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 우리가 삼각형 에이비디의 내각의 합을 다 구해보면 지금 A에 해당하는 각도는 지금 X, 이엑스 더하기 이십이지? 여기, 여기가 이엑스 더하기 이십, 그 다음에 여기가 X 더하기 이십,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도 X 더하기 이십이네. 그럼 이거 세 개 다 더해, 더, 그냥 싹 다 더해보자. 그러면 이엑스, 엑스, 엑스니까 총 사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이십, 이십, 이십이니까 육십이네. 이게 총 몇 도가 돼야 되는 거지? 삼각형 에이비디의 내각의 합이니까 백팔십 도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러면 사엑스가 얼마야? 육십 도 넘겨주면 백이십 도네? 그러면 하나의 x는 얼마라는 거지? 삼십 도라는 뜻이네. 여기에서 구하라고 한 각도가 x의 크기니까 그러면 x는 삼십 도입니다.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얘는 정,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 원주각이랑 그 다음에 뭐 구하는 거였지? 원주각이랑 뭐 써야 됐었냐면 외각의 성질을 활용해 줬어야 됐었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하고 넘어갈게. 그 다음에 구 번. 구 번이 진짜 어려운 문제였지. 요거는 한번 같이 생각해보고 넘어가자. 이 팔 번은 중난이도 정도라고 해볼게. 그 다음에 구 번. 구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접선이 나왔으니까 지금 방금 전까지 문제들은 접선이 지금 삼 번에서밖에 안 나왔었거든? 삼 번에서 우리가 접선 나왔을 때 활용해줬던 성질이 반지름이랑 이렇게 이어주면 구십 도로 만난다 이거였었지. 근데 어, 여기에서도 일단 그 반지름이랑 만나면 구십 도라는 정보를 일단 우리가 써줘야 돼, 무조건. 그리고 그 여기에서 지금 접선이라는 정보는 반지름이랑 만났을 때 무조건 구십 도로 만난다. 그거 하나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두 점 에이디는 접점이다. 그래서 접점에서 만났을 때 뭐 구십, 원, 그 원의 반지름이랑 구십 도로 만나야겠지? 그 다음에 에이비랑 비씨랑 씨디 요거 아까 전에 우리 팔 번에서 봤던 조건이지. 이게 말하는 의미가 뭐였지? 원주각이 세 개 다 동일하다. 이, 이 뜻이야. 각 호에 대한 원주각이 셋 다 크기가 동일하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에이피디가 칠십오 도라는 건 지금 칠십오 도 여기 그냥 준 거거든? 그리고 이건 나중에 우리가 확인해 보면 돼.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비큐씨 키, 크기를 구하라고 했는데 비큐씨는 비오씨가 아니지. 그래서 중심각이라고 하면 안 돼. 얘는 아무 각도 아니라서 나중에 그냥 삼각형의 내각의 합에서 마지막 곁다리로 남은 애. 그거 이제 막 뺄셈으로 구해주는 뭐 그런 방식으로 구해줘야 되는 거지. 요거는 뭐 중심각이나 그 원주각의 성질을 활용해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마지막에 그냥 어, 구해주면 된다고 생각해줘. 그러면 이제 쌤이 여기에서 좀 확인해야 되는 정보들을 잠깐만 싹 지우고 다시 처음부터 설명해 줄게. 일단 여기에서 이, 우리가 맨 처음에 그저, 그어야 할 보조선은 뭐냐면 얘는 그냥 순서를 꼭 외워줘. 처음에 에이오랑 오디랑 이어줘. 요렇게. 근데 지금 보면 비디 요 선분이랑 살짝 엇나가고 있는 거 보이지? 그래서 얘는 만나는 점이야. 만나고 있지 않아? 얘네들은 서로 다른 직선이야. 근데 이게 뭐지? 쌤이 여기다가 그은 건 반지름 길이다. 그치? 그래서 반지름 길이는 쌤이 이렇게 요거랑 요거랑 길이 같다고 한번 표시해 놓을게. 그 다음에 아까 접선의 성질에서 쌤이 뭐 말했었지? 접선은 항상 반, 원의 반지름이랑 구십 도로 만난다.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구십 도 그려놔. 그러면 이제 사각형의 내각의 합이 삼백육십 도인 거 있잖아. 그거를 활용해주면 되거든? 어디에서?
요 사각형 에이피 지금 피에이오디 요 사각형에서 요 사각형에서 지금 그 A랑 D는 구십 도니까 구십 도 두 개 빼면 그 백팔십 도니까 일단 백팔십 도만 남겠지? 그 백팔십 도 중에서 지금 칠십오 도만 빼주면 여기 중심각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 왜냐면 지금 쌤이 오, 오를 기준으로 에이오랑 오디를 연결해 준 거잖아. 그래서 여기 에이오디 중심각이 얼마냐 물어보면 이 사각형의 내각의 합에서 구십 도, 구십 도, 칠십오 도를 다 빼주게 되면 백팔십 빼기 칠십오가 되니까 그래서 결국 백오 도 이렇게 만들어져. 그래서 여기가 일단 백오 도야. 요게 이제 중심각인 거지. 그 다음에 이 중심각을 일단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지금 보면 그 각각의 에이비랑 비씨랑 씨디랑 다 같다고 했으니까 원주각이 서로 다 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원주각에 대한 정보를 다 써놓을 거야. 원주각 일단 비씨에 대한 원주각 우리 잘 보인다 여기에서. 그러니까 비씨에 대한 원주각 쌤이 파란색으로 표시해보면 잠시만 여기에서 원주각 이렇게 한번 표시해보자. 요게 지금 원주각이지? 비씨에 대한 원주각. 여기를 쌤이 X라고 한번 잡아볼게. 그 다음에 또 어디랑 같아야 될 것 같아? 지금 다른 원주각들이 지금 잘 안 보이지? 그래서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을 쌤이 한번 다시 보조선을 그려서 그어볼게. 여기에 대한 원주각이 지금 어디냐면 비씨만 연결해주면 우리가 요, 요렇게 원주각 하나 만들 수 있어. 그래서 비씨를 이어주는 거야. 문제에서 이어주지 않았어도 여기는 세로 그어주는 거고 여기가 X라는 거 표시해줘. 그 다음에 또 어디를 우리가 이어서 그 지금 씨디 안 썼지? 씨디. 그러니까 씨디에 대한 원주각도 만들어줘야 돼. 씨디에 대한 원주각은 지금 어디냐면 여기. 여기 이렇게 두 개 연결해주면 지금 요 부분이 이제 X인 거지, 원주각. 그래서 여기가 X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다. 이렇게 이어줄게. 여기가 이제 X. 그치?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지금 여기야. 여기까지 지금 됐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도 한번 이어줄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도 이어주게 되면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 지금 아까 쌤이 여기 하나 이렇게 찾아놓고 여기를 X라고 표시했지만 여기도 비씨에 대한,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요 부분, 요 부분도 X다 이렇게 표시해 줄 수 있게 돼. 그래서 우리가 찾아줘야 되는 게 일단 에이비랑 비씨 이어주고 그 다음에 각각 이제 여기 원주각에 해당하는 애들이 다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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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다 이렇게 표시해주면 돼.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여기는 X라고 하면 절대 안 된다. 왜? 왜냐면 에이디는 지금 나머지 호들이랑 길이가 같다고 문제에서 따로 준 조건이 없거든. 그래서 에이디에 대한 원주각 지금 딱 두 개, 여기랑 여기만 따로 비어있지? 그래서 여기 Y는 지금 아직 뭔지 몰라.
그러면 이제 구해볼 건데 쌤이 아까 방금 y라고 표시한 부분 있잖아요. 여기도 사실 구할 수 있다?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우리 방금 중심각 구해놨잖아. 에이오디 크기. 근데 에이오디가 지금 어, 어떤 호에 대한 중심각이냐면 에이디에 대한 호, 중심각이야. 그치? 그럼 에이디에 대한 중심각은 에이디에 대한 원주각을 두 배 해준 값이잖아. 그러면 여기가 얼마겠어? 여기? 요 원주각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분의 백오겠네? 그치? 여기도 이분의 백오겠네? 왜냐면 원주각이니까 에이디에 대한 원주각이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한 두 개의 각도거든. 여기랑 여기. 그치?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유진이가 뭘 구해줄 수 있냐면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가운데에 있는 요 각도거든. 요 각도. 비큐씨. 이 비큐씨가 외각으로 이제 구할, 구해줄 수 있게 돼. 예를 들어서 삼각형 쌤이 검은색으로 한번 표시해볼게. 지금 이거 한번 자세히 봐줄래? 삼각형 에이비큐, 요 작은 삼각형. 여기에서 Q의 외각을 한번 찾아봐. 그러면 X랑 이분의 백오 도를 더해주면 이 외각 요, 요 부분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를 우리가 X 더하기 이분의 백오라는 각으로 표시해 줄 수가 있게 돼. 우리가 그러면 답으로 구할 건 이분의 백, X 더하기 이분의 백오 도 요렇게 되는 거야. 문제가 진짜 이상하지? 근데 결, 어쩔 수 없이 요거 계산해야 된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뭐만 해주면 되냐면 X가 지금 세 개 있는 요 작은 삼각형 있잖아. 어디냐면 지금 일단 이건 잠깐만 이어줄게. 여기에서 쌤이 다시 검은색으로 표시해보면 여기 이제 여기 여기만 이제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는 식을 한번 세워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x 더하기 이분의 백오 더하기 x 더하기 x 해주면 삼 엑스 더, 더하기 이분의 백오다. 그치? 그게 삼각형 큐비씨의 내각의 합이지. 그래서 요, 요 식을 x에 대해서 한번 풀어볼 거야. 그러면 삼 엑스를 삼 엑스만 남겨놓고 이분의 백오를 백팔십 쪽으로 넘겨주면 우리가 이 백팔십이 이분의 삼백육십이랑 똑같지. 그래서 이분의 삼백육십 빼기 이분의 백오는 이분의 백오십오 도 이렇게 남게 돼. 그러면 삼 엑스가 이분의 백오십오 도라는 건 x는 양변에다가 삼분의 일 곱한 거랑 똑같으니까 삼분의 일 양변에 곱해주면 육분의 백오십, 육분의 지금 백오십오인데 잠시만 잠시만 여기에서 오 빼주고 오십, 아 여기에서 이게 이분의 이, 백오십오가 아니라 여기 이백오십오가 돼야 맞다. 그치? 응. 삼백육십에서 백오 도 빼주면 이백오십오 도지? 그래서 x는 육분의 이백오십오가 되게 돼. 그 다음에 이 육분의 x, 육분의 이백오십오가 그럼 답이 되는 게 아니고 지금 우리가 구해주는 건 비큐씨였으니까 비큐씨는 x 더하기 백, 이분의 백오 도라고 우리가 식을 세워놨었거든. 그래서 이 x 자리에다가 육분의 이백오십오를 넣어서 마지막 계산해주면 돼. 육분의 이백오십오 더하기 요 이분의 백오 도 육분으로, 육분의로 통분해줘야겠지? 그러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해주면 되겠네? 그러면 육분의 삼백십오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해주면 얼마가 되냐면 육분의 오백칠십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육분의 오백칠십 요거 이제 마지막으로 약분만 해주면 되는데 그 약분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육, 구, 오십사 한 다음에 구 하면 사 하면 삼십 남지. 그래서 육, 오, 삼십 해가지고 구십오 이렇게 육, 약분되거든. 그래서 이 비큐씨 크기는 마지막 구십오 도다 이렇게 판단해 줄 수 있게 돼. 요거 나오면 오 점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래서 요것도 한번 이해 안 되면 계속 쌤 설명 반복해가지고 들어보면서 유진이가 스스로 풀 수 있을 때까지 꼭꼭꼭꼭 연습해줘. 이런 문제 하나 나오면 유진이가 맞았을 때 점수 확 올라가는 거니까 이런 것도 놓치면 절대 안 된다. 그리고 이제 넘어갈게. 마지막으로 십 번 보고 잠깐 쉬었다가 다음 보자. 마지막 십 번 보면 지금 이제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O에서 씨디랑 디비의 기, 길이가 같대. 호의 길이가 같다는 건 항상 원주각 보라고 했었어. 그 다음에 점 P는 에이디와 비씨의 교점이다. P가 그냥 교점이래. 교점은 그냥 아무 점도 아니야. 그냥 교점이구나 하고 넘어가면 돼. 그 다음에 디에이비가 이십오 도일 때 디에이비는 무슨 각이지? 요거 원의 중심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원주각, 원, 원의, 원 위의 한 점에서 만나고 있으니까 원주각이라고 해줘야겠지? 원주각은 중심각의 몇 배? 두 배라고 하면 안 되지? 이분의 일 배지? 중심각이 더 큰 애니까. 그러면 쌤이 방금 오디를 그냥 너무 습관적으로 이어버렸는데 이런, 이런 걸 꼭 이어줘야 돼. 왜냐면 원주각이 있으면 중심각을 우리가 봐놓으면 좋거든. 여기다가 오십 도라고 일단 표시해주는 거야. 그냥 문제 보자마자. 그 다음에 씨피에이의 크기를 구하라고 하고 있으니까 씨피에이 크기를 우리가 마지막으로 구해줄게. 씨피에이는 지금 여기구나. 여기 이렇게 여기 표시해놓고 넘어가자. 씨피에이 크기를 X라고 일단 잡아놓자. 나중에 마지막에 X만 구해주면 돼. 오케이. 그러면 지금 디비에 해당하는 원주각의 크기가 지금 이십오 도잖아. 근데 아까 씨디의 호의 크기가, 호의 길이가 지금 아까 여기랑 여기랑 똑같다고 했었지. 그러면 씨디에 대한 원주각도 하나 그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나 이어줄까? 그러면 지금 씨디에 대한 원주각은 씨에이디 여기가 되지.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요 부분도 지금 이십오 도라고 우리가 표시해 줄 수 있겠네. 그 다음에 우리 놓친 조건 하나 뭐 있어? 여기 지름. 지름 쌤이 이런 거 꼭 그 뭐라고 써주라고 했었지? 지름 보이면 그냥 직각삼각형이라고 무조건 써줘. 지 직각삼각형, 지름 직각삼각형. 요거 꼭 외워줘.
지름이 보이면 직각삼각형 꼭 찾아줘야 되는 거야. 지름이 보이면 여기 지름, 지름을 한 변으로 하는 삼각형 어딨지? A, C, B 여기 지금 만들어졌네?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C가 지금 몇 도인 거야? 여기가 구십 도라는 거겠지? 이런 거 꼭 표시해줘야 우리가 문제 풀 수 있다. 그치? 어, 그러면 문제 다 풀었네, 요거. 씨피에이 크기 여기 지금 X만 구해주면 되는데 우리가 이십오 도 요거 하나 표시하고 이거 구십 도인 거 표시하니까 삼각형 에이씨피에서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여야 되는데 이 백팔십 도가 구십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X라는 걸 알 수 있고 우리는 X만 구해주면 되지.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지? 백십오 도고 그 다음에 X는 그러면 육십오 도일 수밖에 없겠네. 그래서 답은 육십오 도다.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돼. 얘는 쉬운 편이지? 그래서 난이도 하라고 해놓을게. 이렇게 보고 여기까지 한 다음에 쌤이 다음 영상에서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한번 쭉 설명해 줄게. 여기까지 잘 한번 정리해서 복습해줘.